제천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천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제천시의회 송수연 의원입니다.
조례안을 발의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번 조례안은 제천시의 변화된 주거 환경과 도시 여건을 반영해서 노후 주거지역의 정비사업이 현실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발의했습니다. 현재 제천시의 많은 노후 아파트 단지는 사업성이 낮고 기존 규제로 인해 정비사업이 수년째 멈춰 있습니다. 그 결과 주민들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방법은 오직 공공의 재정을 투입해야 하는 것이 대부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한계는 원도심 재정착을 점점 어렵게 만들어서 원주민들이 제천시를 떠나는 요인 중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 정비의 가장 큰 목적은 도시 재정비로 주거 환경을 개선하여 노후화된 주민들의 생활 환경 자체를 안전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에 건축물의 높이와 배치 기준을 합리적으로 조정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제천의 현실을 반영한 도시 재생의 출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요?
현재 제천시는 건축물 높이의 1.0배 이상 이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조 확보, 사생활 보호 등을 위한 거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지켜야 한다는 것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고층화된 주거 현실이 반영되어야 하고 철거 비용이 수반된 도시재생 건축 상황이 고려되어야 한다는 요구가 현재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따라서 이번 조례의 개정을 통해 재건축이나 도시재생 등 공익적인 목적의 정비사업 구역에 한해서만 이격거리를 건축물 높이의 0.8배 수준으로 조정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법에서 허용하는 최소 기준인 0.5배보다 여유 있는 범위입니다. 이미 다른 여러 지자체에서도 조례를 개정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마 같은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건축물 높이의 이격 조정을 통해서 같은 밀도 안에서 건축물의 높이와 배치를 좀 더 유연하게 조정해서 도시계획의 다양성을 넓히고 제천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조례 개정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런 우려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일조권을 침해한다거나 사생활 보호를 해야 한다거나 주거 환경의 질 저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문제들은 저를 포함해서 시의회에서도 결코 가볍게 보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조례 개정은 무분별한 규제의 완화가 아닌 도시 재정비나 주거 환경 개선 등의 공익적인 목적이 분명한 정비사업 구역에서만 그 범위를 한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조례 개정 이후에도 건축 심의와 도시 경관 심의를 통해서 일조, 채광, 사생활 보호, 그리고 공공성 등의 문제가 없는지를 평가하고 필요시 추가적인 보완 입법 등을 통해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관리 감독의 역할 또한 지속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우려와 의견을 열린 자세로 듣고 책임 있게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번 조례 개정은 단순히 규제를 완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정체된 제천시의 활력을 되찾고 노후 주거단지에 새로운 변화의 움직임을 만들기 위한 정책적 판단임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이러한 의미에 함께해 주신 370여 명의 청전동, 하소동 등 직접 이해관계 지역 주민분들과 전문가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의견을 사전 수렴하여 공동 발의해 주신 김진환, 이정임, 김수환, 이경리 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원주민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고 제천의 도시 경관과 주거 환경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제천시의회는 도시의 지속 가능성과 원주민의 삶의 질, 그리고 미래 세대를 위한 주거 환경을 함께 지켜나가기 위해 비판과 우려를 열린 자세로 수용하며 책임 있는 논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